안녕하세요. 군무원만 제대로 국어 송은영입니다. 여러분 군무원 시험 안에서 국어의 고득점을 위해서 그리고 합격까지 가 닿는 그런 안정화된 점수를 위해서 처음부터 끝까지 모든 커리큘럼 안에서 그와 같은 목표 지향적으로 움직이고 치밀하게 강의하는 군무원만 제대로 국어 송은영입니다. 여러분 군무원 국어의 문항수는 25문항인 거 아시죠? 그리고 이제 시험 범위에 해당하는 부분은 이제 문법, 그리고 비문학, 그리고 문학, 이렇게 어휘 이렇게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올해 시험 같은 경우는 문법이 10문항 출제가 되었죠. 그리고 작년에는 14문항 출제가 되었습니다. 그래서 이제 공시에 비해서 공무원 시험에 비해서 우리가 여전히 문법의 비중이 이제 9급을 기준으로 보자면은 가장 크다라고 이제 볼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비문학 역시 올해 6문항 그리고 작년에 6문항 출제가 되었기 때문에 그리고 이제 아무래도 공무원 시험이 비문학의 비중이 강화되다 보니까 이제 군무원이 확 그렇게 가진 않겠지만은 비문학 역시 좀 챙겨야 되는 부분이고요. 그리고 이제 문학 그리고 어휘까지 전 영역에서 공부가 확실하게 이루어져야 하는 그런 시험이라는 겁니다. 여러분 그럼 왜 군무원 제국이어야 하는가에 대해서 좀 잠깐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저의 영상을 보신 분들 그리고 혹은 저와 강의를 좀 진행을 해보셨던 분들은 알겠지만은 처음부터 끝까지 이제 오로지 군무원 시험만을 겨냥해서 모든 일정과 모든 커리큘럼 안에서 움직입니다. 우리가 공무원 시험과 이제 군무원 시험이 뭐 시험 범위가 겉으로 보기에 이제 동일하기 때문에 이제 공무원 시험에서 담아놓은 강의를 뭐 군무원을 준비하시는 뭐 수험생분들도 이제 같이 들으셔도 되고 병행하셔도 된다라는 말이 아예 틀린 말은 아니지만은 여러분들 뭐 시험의 흐름과 경향을 보자면 이제 공시 같은 경우는 이제 비문학의 비중이 굉장히 강화가 된 상태입니다. 작년에도 그렇고 재작년에도 그렇고 올해 역시 이제 그런 흐름이 보이기 때문에 이제 점차적으로 이제 공시를 이제 많이 준비를 하시는 분들은 비문학 쪽으로 쏠릴 수밖에 없고 이제 모든 강좌의 커리큘럼이 그렇게 마련될 수밖에 없는 형편입니다. 그런데 여전히 군무원 시험은 비문학보다는 문법의 비중이 크고요. 그리고 비문학과 이제 문학에서 물어보는 내용 자체가 또 독해에 치중하기보다는 지식적인 부분을 여전히 많이 묻고 있습니다. 좀 더 단편적이고 좀 더 공부를 바탕으로 풀어낼 수 있는 문제들이 더 많다라는 거죠. 그래서 그런 흐름들이 있고 어휘 파트 같은 경우 보더라도 이제 9급과 7급 이번에 시험에서 정말 어휘의 전 영역에서 문제가 다 나왔습니다. 이음절의 한자, 그리고 한자성어, 뭐 고유어, 그다음 뭐 관용표현 다 나왔거든요. 그래서 우리가 이제 문항수가 어휘 안에서도 많이 차지가 되기 때문에 이제 전체 어휘를 좀 꾸준하게 공부를 해나가는 그런 연습이 필요한 과정이고요. 그리고 일정도 역시 공시와 군시가 다르죠, 여러분. 그래서 어떤 식의 흐름을 가지고 어느 식의 개념을 익히고 어느 시기에 우리가 문제를 풀고 하는 시기가 정확하게 맞춰져 있는 그런 커리큘럼을 따라가는 것이 좋습니다. 그리고 무엇보다 군무원 국어에 대해서 송은영만큼 저만큼 열정과 목표의식이 뚜렷한 <laughs> 강사를 여러분들 발견하시기가 어려우실 거예요. 처음부터 끝까지 그렇게 움직이고 있고 그리고 그런 부분에서 많은 성과를 내고 있기 때문에 제가 이끌고 있는 군무원 제국에 탑승하시는 것이 맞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럼 여러분들 2022년 여러분들이 합격하실 해 2022년에 이제 군무원 제국 커리큘럼 어떻게 이제 군무원 국어를 완벽하게 해결할 수 있는지 같이 공유해보는 시간 가져보도록 할게요. 여러분 첫 번째 단계에서는 이제 문법을 공부를 하게 됩니다. 문법은 군무원 국어에서 가장 많은 비중을 차지하기도 하고 또 급하게 공부를 하다 보면 헷갈리는 개념들이 너무나 많아서 쉽게 해결이 되지 않습니다. 그래서 좀 시간을 두고 좀 기본기부터 찬찬하게 쌓아 나가는 것이 유리한 그런 영역입니다. 문법에는 크게 이론문법 그리고 어문 규정이 포함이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전체적인 어떤 전 과정을 포괄하는 강좌가 되겠고요. 뭐 작년 같은 경우는 이론문법에서 더 많이 나왔고 그리고 올해는 이제 어문 규정에서 더 많이 나왔습니다. 그래서 뭐 내년 시험에 뭐가 더 많이 나올지 몰라요. 그리고 다 연계가 되고 있기 때문에 우리가 시간을 두고 찬찬히 헷갈리는 개념들을 잘 해결하면서 많이 연습하면서 해결해 내는 것이 굉장히 좋고요. 이제 문법 교재가 굉장히 특별합니다. <laughs> 그래서 여러분들이 단지 개념을 숙지하는 데서 그치는 것이 아니라 끊임없이 연습해서 내가 이걸 아는가 모르는가 그걸 체크할 수 있는 그런 연습지와 같이 구성이 되고 있기 때문에 이제 제가 군무원제국 커리큘럼 안에서 제공하는 문법 교재를 잘 활용하셔가지고 문법 강의를 잘 들어내시면은 기존의 많은 합격생들처럼 문법이라는 영역을 잘 해결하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 단계로 이제 우리가 비문학을 공부를 하게 됩니다. 이제 비문학에는 크게 비문학적 지식이 있죠. 그래서 화법, 그리고 독서, 그리고 작문과 관련된 지식들이 있고요. 그래서 그런 지식들, 그리고 독해에서 필요한 지식들 챙기는 과정이 있고요. 그리고 두 번째는 이제 독해를 효과적으로 해내는 방법에 대해서 많이 연습을 하게 될 겁니다. 그래서 우리가 많은 어떤 독해의 유형별 솔루션을 통해서 우리가 어떻게 독해에 접근할 것인가를 연습하는 그런 과정으로 꾸려지고요. 그리고 이제 문학도 병행해서 이제 같이 공부를 하시게 되는데 이제 문학 교재, 뭐 비문학 교재, 문법 교재 다 따로 진행이 되고요. 그리고 문학에서도 마찬가지로 이제 문학적 필수 지식들 그리고 개념들 같이 공부를 할 거고요. 그리고 문학사적인 부분들, 그리고 우리가 이제 문학의 필수 작품들 있잖아요. 이제 고전 작품 같은 경우는 특히 이제 우리가 봤던 작품에서 나올 확률이 굉장히 높기 때문에 우리가 문학 교재에 담겨 있는 여러 가지 필수 작품들을 해결을 해내고 그래서 작품적 지식도 쌓고 그리고 작품을 어떻게 접근해서 문제로 해결을 할 수 있을 것인가에 대해서 같이 공부하는 과정이라고 이제 보시면 되겠습니다. 이렇게 본다면 이제 기본 과정이 다 끝나는 거죠. 그리고 나서 이제 우리가 세 번째 단계에서 이제 본격적으로 문제를 풀어볼 건데요. 우리가 기출 문제 풀어볼 겁니다. 이제 구몬 문제가 공개가 되었죠. 작년도 그리고 올해도 공개가 되었기 때문에 공개된 문제를 비롯해서 그 예전에 그 복원된 문제들도 풀어볼 거고요.
그리고 군무원 문제만 풀기에는 좀 아쉬움이 있어서 우리가 공무원이라든가 뭐 경찰이라든가 국회직이라든가 여러 가지 타직렬 기출 문제까지 같이 묶어서 본격적으로 그동안에 우리 공시든 군시든 시험 안에서 어떻게 해당되는 범위가 문제화되었는가를 같이 한번 살펴보는 시간을 가져볼 겁니다. 그러면 이제 얼추 여러분 이제 다 정리가 되고 이제 내가 아는 내용을 한번 실전 문제처럼 풀어보고 싶고 점수가 얼마나 나오는지 그리고 내가 부족한 점이 무엇인지를 확인해보고 싶다는 욕구가 막 샘솟습니다. 그럴 때 우리가 이제 동형 모의고사를 해결을 하게 되죠. 그래서 동형 모의고사를 통해서 여러분 이제 시험장에 가시기 전까지 실전 감각을 익히고 다시 한번 취약점을 보완할 수 있는 그런 과정으로 삼으시면 되겠습니다. 여러분 이제 어휘 특강, 어휘 시리즈를 이 군무원 제국만큼 완전하게 꾸려낸 강좌가 있을까요? <laughs> 사실 이제 어휘 강좌를 그렇게 개별적으로 다 까는 게 굉장히 힘든 작업이긴 했는데 이제 올해 시험을 보고 나니까 9급이든 7급이든 뭐 한자 그리고 관용표현 그리고 고유어 다 나왔잖아요. 그리고 공부했던 내용에서 충분하게 연결이 됐기 때문에 아, 보람이 있다, 이렇게 공유하고 같이 공부한 보람이 있다라는 생각으로 참 잘 꾸렸다라는 생각이 들고요. 그리고 2022년 시험을 대비하시는 분들도 천천히 시간을 두고 어휘 특강을 꾸준하게 들어내신다면은 반드시 남들이 어려워하는 어휘 잘 해결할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우리 중요한 정도 어떤 비중으로 제가 이렇게 나열을 했습니다. 이제 빠지지 않고 나오는 부분 한자어죠. 한자 성어도 이제 나오고 있고, 그래서 이음절의 한자 그리고 한자 성어 공부를 해내실 건데, 사실 한자 같은 거는 여러분들이 이제 한번 보신다고 해서 기억에 뚜렷하게 남는 건 아닙니다. 하지만 제가 항상 말하는 거잖아요. 어휘는 시험장에 가는 그날까지 완전해지진 않지만은 꾸준하게 쌓아 나가다가 시험장에 가시면 된다라고 있고요. 그런 마음으로 움직이시면은 가서 다 마칩니다. 그리고 남들 다 맞히는 거 나만 못 맞히면 안 되기 때문에 필수 한자 같은 것은 반드시 숙지하고 임하셔야겠고요. 그래서 이음절의 한자, 한자 성어 특강 있고요. 그리고 관용 표현 안에는 이제 관용어라든가 그리고 속담과 관련된 특강이 더 마련되어 있습니다. 고유어 같은 것은 사실 가성비가 많이 떨어지지 않나라고 생각을 했는데 <laughs> 이번에 7급 시험 같은 경우에서 보면은 이제 같이 공부했던 내용이 많이 나왔습니다. 그래서 아, 또 공부하면은 직결되는 부분들이 보이는구나라고 생각을 해서 참 뿌듯했던 경험이 있었거든요. 그래서 고유어까지 시간이 되시는 한도 내에서 최대한 계속 이제 우리가 앞에서의 어떤 커리큘럼을 병행을 하면서 이어나가신다면 정말 좋은 결실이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여러분 2020년 강의와 2021년 강의가 뭐가 다르냐 질문을 굉장히 많이 주셔서 제가 이제 이렇게 뒤에 이런 코너를 좀 마련해서 이제 말씀을 드리려고 하는데, 2020년에 여러분들이 이제 공유했던 그런 강의들 안에서 제가 참 하고 싶었던 것들이 참 많았는데 시간 관계상 못했던 것들이 있습니다. 특히 문법 강의 안에서 개념을 닦는 파트 안에서 문제를 많이 풀어보긴 했고 많이 연습을 하긴 했지만 그래도 더 많이 문제를 좀 풀어보고 싶었고, 그리고 파트별 모의고사라고 해서 하나의 파트가 끝날 때마다 충분하게 문제를 풀어볼 수 있는 그런 시간이 있었으면 좋겠다라고 했는데, 사실 뭐 개념 강의를 충분하게 쌓느라 그리고 뒤에 어차피 문제풀이가 예정되어 있는지라 제가 생략하고 넘어온 부분들이 있었습니다. 그런 부분들 확충해서 개념 안에서 문제풀이 다시 한번 이루어질 수 있도록 그렇게 채워 넣겠고요. 그리고 어휘 파트 안에서도 끊임없이 우리 외워 나갔잖아요. 그리고 중간중간 이제 학습지가 제공된 강좌도 있었고 제공되지 않은 강좌도 있었는데, 학습지 많이 마련해서 여러분들 계속 어휘 외워나가는 과정에서 확인해 볼 수 있는, 그리고 좀 더 프로그램화해서 여러분들의 어휘를 좀 더 잘 해결할 수 있도록 그렇게 구성을 다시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문법 부분이 뭐 개정이 되었다든가 그리고 보완했으면 했던 부분들이 이제 보여요. 그런 부분들. 그래서 부분적으로 교체하거나 혹은 좀 더 내용을 보완하는 그런 작업들을 계속 2022년 시험 대비를 위해서 해 나갈 겁니다. 그리고 부분적으로 강의 교체가 이루어질 수 있는데, 이제 동형 모의고사 같은 경우에 더 확충해서 강의 교체하도록 하겠고요. 그리고 여러분 개념 강의라든가 이제 어떤 문학이든 비문학이든 이제 강의를 제공을 하면서 어떤 상황에 따라서 연습이 필요한 부분들이 있었어요. 그리고 포인트가 굉장히 중요한 부분들이 있었는데 그런 부분들 연습지 계속 제공해서 여러분들과 같이 해결해 나가는 작업들을 2022년 시험 대비로 한번 꾸려볼까 합니다. 여러분 무슨 말이 필요하겠습니까? 예, 저를 경험해 보신 분들 그리고 제 영상을 보신 분들은 이 송은영이 정말 끝까지 군무원 시험의 고득점을 위해서 그리고 이제 합격을 위해서 아주 세밀하게 챙겨주는 강사구나라는 것을 느끼실 수가 있었을 거고요. 2022년 시험 대비를 위해서는 제가 더 가열차게 <laughs> 움직여서 여러분들 올해 냈던 성과 이상으로 정말 정확한 범위 안에서 제가 포인트 잡았던 것들 다 시험으로 연결될 수 있도록 그렇게 작업하고 여러분들 이끌어 드리겠습니다. 여러분 그러면 이제 비장한 각오 열심히 한번 해봐야겠다라는 그런 의지를 탑재하시고 군무원 제국 커리큘럼 안에서 우리 안정적으로 그리고 열정을 가지고 만나도록 해요. 알겠죠? <laughs> 그러면 또 우리가 강의 안에서 인사드리겠습니다. 고맙습니다.